제가 오늘 이 성탄을 앞에 두고서 우리 온 민들레 가족들이 함께 모여가지고 예배를 드리잖아요. 어, 어떻게 설교를 해야 되나 참 고민이 많았습니다. 어른들이면 어른들에 맞추면 되고, 청년들이면 청년에, 우리 청소년이면 청소년에, 우리 주일학교, 그죠? 유초등부나 유치부 같으면 거기에 맞게 맞추면 되는데 다 같이 있으니까 어디에 설교를 맞춰야 되나 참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제가 오늘은 주일학교에 좀 맞추기로 했어요. 그래서 설교가 아마 시간이 평상시보다 한 절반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불만 있으신 분 손 들어주세요. 뭐 불만이 있으셔도 할 수 없어요. <laughs> 최대한 우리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게 설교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 청장년부께서는 오늘 동심으로 좀 돌아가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특별히 성탄을 앞에 두고서 우리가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가, 그 이유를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가? 자, 예수님이 오신 이유를 예수님의 이름 속에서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를 보시면 예수님의 이름이 두 가지가 나와요. 그죠? 첫 번째 이름이 예수, 두 번째 이름이 이십삼 절에 보면 임마누엘, 그죠? 자, 이렇게 두 가지 이름이 나옵니다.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이름이 몇 가지라고? 두 가지. 첫 번째가 뭐라고요? 예수. 두 번째가 임마누엘. 자, 먼저 예수라는 이름에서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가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예수라는 이름 뜻이 무엇인지 알고 있는 사람, 우리 친구들, 예수라는 이름 뜻 알고 있어요? 몰라요? <laughs> 좋아요. 알려드릴게요. 한번 따라합시다. 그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자, 이 예수라는 이름은 원래 굉장히 유대 지역에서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아이를 낳으면 남자의 이름에 예수라는 이름을 참 많이 붙였어요. 구약에서부터 이 예수라는 이름을 여러분이 찾아볼 수가 있는데 대표적인 이름이 여호수아. 예, 여호수아가 헬라어로 바꾸면 예수가 돼요. 또 호세아 들어봤죠? 예, 호세아 이 이름도 헬라어로 바꾸면 예수가 돼요. 예수라는 이름은 구원자라는 아주 흔한 이름이었어요. 자, 우리 청소년부, 예수라는 이름 뜻이 뭐라고? 구원자. 그런데 마리아에게서 태어날 아기에게 자, 예수라는 이름을 붙여주라고 천사가 꿈에 나타나서 명령을 내렸죠. 그죠? 자, 우리 주고받으면서 말씀 나눕시다. 그런데 그냥 구원자라고만 하시지 않고 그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해 내실 뿐이다. 자, 자기 백성이라는 말은 마리아에게서 태어날 이 아기가 어떤 분이라는 이야기일까요? 그렇지. 우리 주일학교 너무 잘 맞춰요. 왕이라는 이야기예요. 와, 우리 주일학교 박수 한번 보냅시다. 자, 마리아에게서 왕이 태어날 것인데 이 왕이 자기의 백성을 죄에서 건져낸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여러분에게 물어볼게요. 왕이 자기 백성을 죄에서 건져내려면 왕이 죄가 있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여러분, 왕이 죄가 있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오늘 우리가 안 읽었지만 마태복음 일 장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를 보면 유다 왕들의 족보가 기록이 되어 있어요. 다윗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솔로몬, 르호보암, 아비야 뭐 이렇게 쭉쭉 흘러가요. 그런데 여러분, 유다 왕들 치고 죄 안 지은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한 사람도 없어요. 자, 왕이 죄를 지으니까 여러분이 구약 성경 읽어보면 열왕기 상이나 하, 역대 상하를 읽어보면 왕이 죄를 지으니까 백성들은 덩달아서 죄를 더 많이 지어버려요. 그래서 결국 나라가 어떻게 되었나요? 죄에 빠져서 망하고 어디에 포로로 끌려갔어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큰 일을 당했죠. 그러니까 왕이 죄가 있으면 백성을 죄에서 건져내기는 고사하고 오히려 백성을 더 죄에 빠뜨리고 나라를 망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백성을 죄에서 건져내려면 죄가 없어야 돼요, 왕은. 그죠? 자, 예수님이 어떻게 태어나셨을까요? 일 장 십팔 절을 보니까 뭐라고 말씀했나요? 자, 일 장 십팔 절 한번 올려봐 주시겠어요? 자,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뭐라고 되어 있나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자, 유대에서는 독특한 결혼, 결혼 풍습이 있어요. 우리는 자, 결혼해가지고 주민센터 가가지고 우리 결혼했어요 하면 부부로 인정받거든요. 그런데 유대에서는 부부가 되려면 약혼만 해도 돼요. 약혼만 해도. 그러면 결혼하고 약혼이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약혼한 걸로는 부부가 같이 잠자리를 가지지 않아요. 그래서 약혼했지만, 자, 요셉과 약혼했지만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는 처녀예요. 처녀가 아이를 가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그런데 아이를 가졌어요. 어떻게? 성령으로. 자, 하지만 이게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일이에요? 없는 일이에요? 없죠. 남편 될 요셉도, 아니 이미 법적으로는 남편 된 요셉도 이해가 안 됐어요. 한번 넘겨봐 주시겠어요? 십구 절. 자, 요셉이 어? 자기 아내 마리아가 아직 잠자리도 같이 가지지 않았는데 임신을 했대요. 그러니까 무슨 부정한 짓을 저질렀나 보다. 혹시 다른 남자하고 끊어야지. 넘겨보세요. 가만히 끊고 자요. 자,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하루에, 자, 하루, 하루는 잠이 들었는데 꿈에 천사가 나타나서 전하는 말이 마리아 뱃속에 있는 아이가 누구로 말미암아 잉태되었다? 성령으로. 자, 보세요. 남자와 여자가 결혼해가지고 서로 사랑을 해서 아이를 낳으면, 자, 아담부터 흘러내려오는 죄의 핏줄을 물려받게 돼요. 그런데 처녀가 성령으로 잉태했어요. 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예수님은 남자의 후손이 아니라 여자의 후손이고 죄가 없는 분이에요. 그래서 죄 없는 예수님이 자기 백성의 모든 죄를 그 몸에 짊어지시고 어디에 달려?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리셔서 죽으셨을 때에 우리 모두의 죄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다 용서받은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왕으로서 자기 백성의 죄를 직접 그 몸으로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그 피 흘려 죄값을 지불하시고 우리에게 죄사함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오신 첫 번째 이유예요. 예수님 오신 첫 번째 이유 따라합시다. 죄사함을 주시려고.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불행은 바로 죄 때문에 오는 거예요. 사람이 죽는 것도 죄 때문에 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왕으로서 자기의 백성을 위해 대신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에게 죄 사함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바로 이 복된 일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오신 거예요. 죄 사함이라는 복된 일을. 자, 두 번째 이제 예수님의 이름 또 뭐라 그랬나요? 임마누엘. 자, 임마누엘 일 장 이십삼 절을 보니까 뜻이 뭐라고요?
자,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임마누엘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자, 여러분, 죄사함은 사람이 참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 필수적이지만 없어서는 안 되는 것이지만 전부가 아니에요. 문을 여는 것에 불과해요, 죄사함은. 진짜 우리가 행복을 누리려면 한번 따라합시다. 영생을 얻어야 합니다. 자, 영생이 뭘까요? 영생. 영원히 사는 거. 오, 주일학교다운 답이에요. 자, 그런데 이 영생이라는 것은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해요. 영생이라는 것은 아는 것이다. 영생이 뭐라고요? 아는 것. 무엇을, 아니 누구를 아는 것인가 하면 따라합시다. 하나님 아버지와 그가 보내신 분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생은 그냥 막연히 오래 죽음을 보지 않고 사는 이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안 돼요. 영생은 하나님 아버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분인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에요. 자, 이 안다라고 할 때 유대인들은 이렇게 이해를 했어요. 어, 트와이스 나연이 알아. 어, 그거 아니야. 워너원 강다니엘 알아. 그거 아니에요. 자, 또 누구를 들어볼까? 엑소 찬열. 엑소 찬열. 방탄슈가. 아, 이 정도 모르고 애들 설교 어떻게 해요? 저 준비했어요. <laughs> 이것은 제대로 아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내가 티비에 나오니까 봐서 알고 관심을 가지고 봤으니까 그냥 관계가 안 된 앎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 유대인들은 이 안다는 게 그냥 들어서 안다, 머리로 안다는 게 아니에요. 경험해서 안다. 무슨 말이라고요? 경험해서 안다. 사귀어서 안다. 이 말이에요. 이해하겠어요? 그렇다면 영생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친밀하게 사귈 때 누리는 삶이에요. 막연히 안 죽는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과 친밀하게 아주 친하게 사귀면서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시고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이고, 이게 영생이에요. 이 영생을 얻어야 인간이 참 행복을 누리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죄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버렸단 말이에요. 자, 예수라는 이름 뜻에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 했죠. 하지만 이것은 전부가 아니에요. 영생을 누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친하게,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과 어떻게? 윤서야, 어떻게? 자, 우리 주일학교 하나님과 어떻게? 여러분들이 대답 잘해야 빨리 설교가 끝나. 안 그러면 <laughs> 하나님과 어떻게? 친하게! 오늘 저 앞에 용주 머리에 침이 좀 많이 튈 것 같아. 친하게! 친하게 사귀어야 되는데, 자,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가 그냥 가까이 할 수 없는 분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름이 뭐예요? 임마누엘. 그 뜻이 뭐라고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에게 먼저 손 내밀어 주신 거예요. 죄를 십자가로 해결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사귐을 주시려고 먼저 손을 내밀어 주셨어요. 도연아, 일어나 봐. 제가 도연이를 너무 좋아하고 사랑해요. 브로맨스 아니에요. 그런데 도연이가 제 소리를 못 들어요. 아무리 도연아, 응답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은 도저히 도연이와 사귈 수가 없어서 내려갔어요. 도연이에게 먼저 손을 내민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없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손 내밀어 주시고 우리를 안아주신 하나님, 임마누엘. 그래서 영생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은 우리가, 자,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면 아버지라 부르면서 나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놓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참 행복되는 이 일을, 영생을 주시려고 이 땅에 오신 것이 성탄입니다. 우리가 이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따라합시다. 죄사함을 받고 영생을 얻었습니다. 우리에게 마귀에 매여서 결국은 죽음으로 비참하게 끝날 수밖에 없는 이 고통과 저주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문제의 근본인 죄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의 진정한 행복인 하나님과 사귈 수 있는 이 길을 열어주시려고 예수님 이 땅에 아기로, 이 자리에 혹시 그 품에 안겨있는 아기 있나요? 레완이 있나요? 네, 한번, 자, 지금 모자실에 레완이 보이고 있네요. 레완이, 레완이 지금 벌써 그 내일이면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많이 컸잖아요. 어, 지금 이 모자실에 있는 제일 작은 아기예요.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 자, 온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신 분이 여러분 스스로 손과 발을 마음대로 움직일 수도 없어요. 엄마가 기저귀를 갈아주어야만 해요. 엄마가 젖을 물려야만 먹을 수 있어요. 그렇게 자기를 작은 아기의 몸 안에 제한하셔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따라합시다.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죄사함을 주시려고, 영생을 주시려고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이 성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성탄을, 우리 친구들, 우리가 이 성탄을 정말 기뻐하고 감사할 이유 알겠죠? 오늘 이 귀한 은혜 기억하면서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사함과 영생이 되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예배에 이어서 주님 앞에 이 심정을 가지고 우리의 정성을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까요? 같이 기도합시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면서 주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죄에 빠져서 죽어있던 나를 십자가에 피 흘려 죄를 사하시고 또 하나님과 이렇게 사귈 수 있는 영생을 주시려고 아기로 오신 예수님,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별들의 이름 하나하나 불러내신 그 크신 분이 아기의 몸으로 오신 것, 이것은 신비이고 영광이고 머리로 이해할 수 없는 축복입니다. 이 예수님께 오늘 마음껏 경배와 찬송을 드리면서 마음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